강릉단오제, 그 유래와 오늘날의 모습. 강릉단오제 들어보셨나요? 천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이 축제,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으로도 지정된 전통 축제인데요. 강릉단오제의 유래. 강릉단오제는 신라시대부터 이어져 온 축제로 대관령 산신과 국사성황신을 모시며 풍년과 평안을 기원하는 의식에서 시작됐어요. 단오날 음력 5월 5일에 열리는 것이 특징이죠. 오늘날의 강릉단오제. 지금의 강릉단오제는 전통을 현대와 접목한 다양한 행사들로 가득해요. 줄다리기, 탈춤 공연, 단오굿 같은 전통 의식부터 단오 음식 체험과 놀이까지 남녀노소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축제가 되었답니다. 강릉단오제는 단순한 축제가 아니라 우리 전통 문화를 생생히 느낄 수 있는 특별한 기회예요. 올해는 강릉단오제 꼭 한번 방문해보세요. 천년의 전통을 이어가는 강릉단오제. 매년 음력 5월 5일을 기점으로 일주일 정도 행사가 진행됩니다. 잊지 마세요.